안녕하세요. 마이컬러랩입니다. 더글로리 드라마 많이 보셨죠? 저도 시즌 원, 투를 봤는데요. 더글로리를 보다 보니까 이 드라마 속의 컬러 장치들이 참 재미있는 요소들이 많아서 오늘은 마이컬러랩만의 관점으로 이 드라마 속의 컬러를 한번 해석해 드리려고 합니다. 개인적인 관점이니 재미있게 봐주세요. 여러분, 그 더글로리에서 기억에 남는 컬러가 어떤 게 있나요? 저는 더글로리에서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기억에 남는데요. 이 컬러 보이시죠? 검정, 하양, 또 빨강, 초록입니다. 검정 이야기를 좀 먼저 해보려고 해요. 더글로리에서 검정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동은이, 어, 학폭을 당하던 시절에 그 동은의 그 삶에는 거의 빛이 없었죠. 그리고 온통, 어, 그의 그 세계는 암흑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동은이가 가졌던 어떤 공포심과 시련을 상징해주는 색이 블랙이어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화면이 매우 어둡게 나와요. 무언가 내가 받았던 그 피해를 복수하기 위해서 어떤 은밀하고 치밀하게 준비하는 어떤 숨김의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그 당시에 받은 이 상처들을 잊지 않고 잊지 않으려고 좀처럼 웃지 않는 설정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 감추고 싶은 어두운 과거를 감출 수 없는 상황에서 이 마음을 계속 유지하려 잘 웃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유난히 이제 눈에 띄는 음식이 있는데요. 김밥이 나오죠. 김밥은 하얀색 밥에 검정색으로 쌓이는데 가만히 보시면, 어, 이 안에 나오는 바둑하고도 색의 조합이 똑같습니다. 배고픔을 해결하려고 먹는 김밥, 단순히 끼니를 때우기 위해서 편의점, 또 그냥 길거리에서 간단히 그 배고픔을 해결하는 동은의 어떤 건조한 삶을 볼 수 있어요. 김밥을 이렇게 맛없게 먹는 것도 쉽지 않은데 말이죠. 동은은 유난히 검정을 많이 입는데요. 사실은 이 동은에게 검정은 어울리지 않는 건 모두 다 알고 계시죠? 동은이 가진 맑고 투명한 이미지는 밝은 색에서 빛을 발하는데요. 검정색 옷을 입, 입었을 때는 이 온통 무게가 시선이 아래로 쏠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동은의 이미지가 굉장히 좀 탁해 보이고 약간 창백해 보이는, 그리고 또 건조한 그런 인상을 주고 있는데요. 동은이 자주 입는 이 검정색 옷은 무언가 가려야 하는 그 상처를 상징하기도 하죠. 이 블랙은 천구백십구 년 이탈리아의 그 무솔리니 파시스트 운동에서 추종자들에게 입혔던 셔츠의 컬러로도 유명합니다. 이 검정의 당시 의미는 어떤 잔인함, 무자비함, 위협, 공포의 상징이기도 했어요. 이 더글로리 일 편에서 동은은 공포에 사로잡혔던 어떤 위협의 대상에게 내가 피해자의 입장에서 준비된 복수를 시작하는 그런 이미지를 같이 보여주는 색이기도 합니다.
또한 블랙과 함께 등장하는 컬러의 화이트가 있죠. 아까 김밥 이야기도 했지만 여기에 나오는 그 바둑도 블랙과 화이트가 같이 등장하게 됩니다. 다음에는 두 번째 컬러 화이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이 화이트는 순수함, 뭐 신부의 순결 혹은 빛, 이런 새로운 시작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하는데요. 이 더 글로리에서만은 이 시작 순수가 아닌 죽음, 반항, 위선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글로리에서 화이트의 상징이 보이는 첫 번째 씬은 연진이 상을 받으러 간 장소에 나타난 동은의 등장이죠. 동은이 열여덟 살 때 당한 학교 폭력의 공간이었던 체육관에서 성인이 된 동은과 연진은 둘 다 고명도의 부드럽고 따뜻한 화이트 계열의 정장을 입었는데요. 따뜻한 아이보리색 정장은 동은을 빛나게 해주는 극중 베스트 컬러입니다. 검은색 옷 입은 사진과 비교해보면 알 수 있죠. 반면에 연진은 채도가 높고 진한 색에서 이미지가 살아나는 캐릭터입니다. 겨울 쿨 톤 정도로 보이는데요. 고명도에서는 힘이 빠져 보이죠. 하지만 이렇게 연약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연출하는 컬러 코스프레는 극중에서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특히 연진이 남편과 함께 있는 장면에서도 유난히 눈에 띕니다. 연진이 입은 화이트는요, 과거의 악행이 무색한 가식적인 모범 선배의 코스프레인데요. 마치 그 죄를 순수한 색으로 가리고 있는 듯한 설정입니다. 고등학교 시상식에서 하얀색 옷을 입은 연진은 마치 양의 탈을 쓴 늑대처럼 가증스럽기까지 하네요. 밝은 고명도에서 연진은 힘이 빠져 보이면서 부드럽고 약해 보이기까지 하는 이미지를 연출하죠. 컬러는 베스트 worst를 가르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기술이 아주 중요합니다. 성인이 된 동은은 아이보리 느낌의 밝은 색 옷에서 에너지가 아주 충만해 보여요. 반면 연진의 화이트는 그닥 동은을 압도하지 못해요. 연진의 하얀 옷은 예고된 항복의 색이었을까요? 다음에 흰색은 화이트가 보여주는 또 다른 상징인데요. 동은의 소리 없는 반항입니다. 이 흰색의 역사를 보면 유럽에서 십사, 십오 세기 백년전쟁 시기부터 학살 폭력에 대항하여 하얀 깃발을 휘두르면서 싸웠다고 해요. 이 백년전쟁은 천삼백삼십칠 년 프랑스 왕위 계승을 둘러싸고 잉글랜드 왕과 프랑스 왕가 간의 분쟁이 일어난 것을 계기로 발발했는데요. 이때, 어, 유명한 인물이 있죠. 잔다르크인데요. 이 잔다르크는 하얀 깃발을 들고 백마 위에 올라탄 기사의 모습으로, 어, 그림에서 많이 묘사되고 있어요. 이렇듯 하양은 폭력에 대항하는 무채색의 반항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마치 이 체육관에 나타난 동은이처럼요. 가식적인 하양으로 자신의 죄를 가린 연진의 바로 앞에 과거의 고문과 폭력에 대한 동은의 조용한 반항의 색이 바로 흰색이 아닐까요?
다음 화이트는요, 더 글로리에서 죽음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고등학교 시절 자신의 괴로움에 무관심하던 폭력교사 담임을 찾아가면서 준비한 백합 꽃다발, 굉장히 간담이 서늘했죠. 꽃 알레르기 천식이 있는 담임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었어요. 죽음을 기대하는 마음이라도 담긴 듯한 이 하얀 꽃이 등장한 이후에 담임은 죽게 되는데요. 이 죽음의 복선은 동훈이 깔아주었지만 사실 이 죽음을 도모한 인물은 담임의 아들입니다. 동훈의 선배이기도 한 담임의 아들이 자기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아내는 장면에서도 하얀 꽃들이 가득하네요. 흰색은 지저분해지지 않는 한 단색으로 모든 세상을 통일하는 유일한 자연의 색이죠. 하지만 더 글로리에서 하양은 이렇게 아름답기만 하진 않아요. 그러한 깨끗함과 순수함의 이미지를 다한 하양의 이미지는 차가운 온도감이 있죠. 이 눈의 온도감을 잘 소화하는 캐릭터는 바로 연진입니다. 냉정하고 차가운 성격하고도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그러면서도 쿨 톤을 참 잘 소화하는데요. 흰색이 지배한 색에서 연진의 이미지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해요. 이렇게 무언가 아주 어두운 색이랑 같이 섞여야 하죠. 마치 그녀의 마음처럼요. 우리는 이렇게 똑같이 삶을 시작을 하죠. 흰색 배냇저고리를 입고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함, 그리고 백지 상태에서 우리는 삶을 시작을 하는데요. 눈처럼 하얗게 시작된 인생이 이렇게 상처받고 지울 수 없는 흉터를 가지고 살아가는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드라마가 만들어진 게 아닐까 합니다. 모든 세계는 긍정과 부정의 의미가 있고요. 제가 어, 개인적인 소견으로 분석한 이야기인 만큼 재밌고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이컬러랩이었고요. 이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재미있는 컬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